평양에서 특새하는 날이 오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과 이웃들을 위하여 코로나 사태의 장기화로 인해 지쳐 낙담하고 있는 우리 자신과 이웃들의 삶의 고단함을 부르짖는 기도의 능력으로 뛰어넘게 하시어 끝이 보이지 않는 이 모든 환난 속에서도 마침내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하여 한국교회가 이념과 진영으로 분열된 사회적 갈등의 첨예함 속에서도 아픔과 분노를 걷어내는 화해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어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을 압도적으로 증거하는 샬롬의 근원지가 되게 하옵소서. 한국 사회를 옥죄고 있는 모든 음란과 거짓의 배후인 사탄의 책동을 막아주시고 한국교회가 복음의 절대성 위에 진리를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정의가 편만하게 흐르게 하옵소서. 북한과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을 위하여 북한 땅을 향하고 있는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깨닫고 알게 하셔서 오늘도 눈물로 간구하는 모든 주빌리안들을 기억해 주시고 북한 복음화를 위해 주의 얼굴과 생명의 빛을 전하는 기도의 전위부대가 되게 하옵소서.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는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어미하신 말씀 그대로 북한 땅을 관통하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칠십 년 분단의 슬픔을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의 기쁨으로 화답하게 하옵소서. 선포된 말씀을 붙잡고 평양에서 특새하는 날이 오게 하옵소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민족에게도 동일하게 허락해 주시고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제사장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구하오니 올해가 가기 전에 남북이 다시 교통하게 하옵소서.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고 교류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북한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주민들을 위한 정치를 행하며 실제적인 변화를 실행하게 하옵소서. 한국전쟁 휴전 칠십 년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이 되기 전에 북한 땅에서 특새하고 주빌리 기도회 하는 날이 속히 오기를 원합니다. 속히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